자, 로마서를 우리가 상고하는데 로마서는 사도 바울이 이제 마지막 기록한 책이죠. 로마에 가서 기독교의 대복음을 갖다가 확실하게 좀 전하겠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고린도에서 이 로마서를 기록하게 되죠. 그래서 이 로마서의 내용은 뭔가 교회의 양육으로 증거하는 내용 가운데 칭의 복음으로 양육해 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죄로 죽었죠. 죽었던 자를 살려가지고 의롭다고 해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스스로 아무리 착하게 산다고 해도 의로워질 수가 없는 거예요. 왜 그러겠어요? 왜 그래요? 우리 힘으로 다들 착하게 살려고 애쓰잖아요. 그래도 그게 불가능하다. 왜 그런가? 그게 가능하다 그러면 어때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실 필요가 없어요. 왜 불가능한가? 불가능한 이유는 뭐냐면은 우리 스스로 이 내 마음속에 있는 그 죄성, 이거를 소멸시킬 수가 없다는 거예요. 탐욕, 누가 한번 미워 안 하고 산 사람이 누가 있어요? 한번 미워 안 한 적이 있어요? 야, 저거 안 되겠다. 이런 사람을 시기한 적 있죠?
네. 많아요.
이 땅에 없는 사람은 없어요. 이거를 해결 못하니까 누가 오셨어요? 예수님이 오셔서 우리 죽었던 영을 살려주셨다. 그래서 로마서는 칭의의 복음으로 우리를 양육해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인간의 불의, 칭의의 복음으로 양육해 주시는데 인간이 얼만큼 불의한가? 그 불의한 모습, 인간의 처참한 죄로 만신창이가 된 처참한 모습, 이걸 먼저 가르쳐 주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하나님의 의로 누가 나타나요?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신 거예요.
음.
그래서 예수님이 불의했던 자를 칭의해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게 만들어 주신다. 그리고 성도의 생활, 그렇게 이제는 죽었던 영을 살려주셨으니까 너는 이렇게 이렇게 살아가라. 성도의 생활은 이렇게 하는 것이다. 교회 생활을 이렇게 하고 사회 생활을 이렇게 하고, 또 개인 생활은 이렇게 해야 된다. 그러니까 이 생활 자체가 어디서 주어지는 거예요? 인간이 불의한 상태에서는 불의한 생활밖에는 주어지지 않는데, 불의했던 자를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 보내주셔서 의롭게 해주시니까 어떤 생활이 주어져요?
성도에서
거룩한 생활이, 성도의 생활이 주어지게 되어진다. 그러니까 이 생활 자체도 결국은 뭐예요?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 보내주셔서 죽었던 자를 살려가지고 의롭다고 해주시니까, 칭해 주시니까 가능하게 된 것이다.
아멘.
그러니까 인간이 거룩한 생활이 가능합니까? 그거는 아니다. 이렇게 다 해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 뜻대로 살아갈 수 있고, 그리고 거룩한 성도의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되어진다. 그렇지 않으면 늘 어떤 생활에 시기하고 질투하고 탐욕 속에 이렇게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것이다. 그래서 맨날 두 사람 모이면 둘로 쪼개지고 세 사람 모이면 셋으로 쪼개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나라를 다스리는 사람들은 어떻게 해요? 집회하려면 신고부터 해라. 왜? 그냥 모이는 거 그냥 놔뒀다간 이거 뭐 난리 나는 거예요. 그게 왜냐? 모이면은 인간은 분열되고 또 모여가지고 사악한 어떤 목적을 세워가지고 정부에 항거를 한다고. 이러니까 모이는 거 이거를 되게 지도자들은 싫어하는 거예요. 그래서 심지어는 교회에서도 어느 누구 집사가 어느 집에 갔는가 이런 거 다 신경 쓰는 목회자가 있어요. 왜? 분란이 나니까. 그런데 우리는 하나님의 거룩한 성도의 생활을 할 수 있게 어떻게 해주세요? 불의했던 우리를 의롭다고 해주셔서 성도 생활을 하게 해주신다. 하게 해주시니까 뭐예요? 그게 예정이죠. 다 예정되어 있는 것이다. 이렇게 살아가도 성도로 살아갈 수 있도록 예정해 주셨다.
아멘.
그래서 본서의 서론을 우리가 살펴보면 기자 및 기록 시기와 장소입니다. 사도 바울이 예루살렘이 망하기 전 예수 그리스도 승천 후 36년이 채 못된 주후 57년경에 기록하였다. 본서의 기록 목적이 뭔가? 유대인들의 율법주의와 외식주의 등 잡다한 사상들로 인해 사상의 혼선이 주어짐으로 사도 바울은 로마에 가서 기독교의 대복음으로 저들의 사상을 무너뜨리고 이방 교회들을 보호하기 위함이며, 한편으로는 예수의 음성을 듣기 전 기독교인들을 핍박하고 사지로 내몰아 예수를 믿지 못하게 했던 자신의 과오를 갚기 위하여 기록하였다. 그래서 이 사도 바울의 마지막 로마에 이제 지금 무슨 몸으로 가는 거예요? 죄인의 몸으로 잡혀서 호송당하면서 로마를 향해서 가잖아요. 그러면서 마지막 가서 외치는 사도 바울의 복음 뭐냐? 이건 진짜 기독교의 대복음을 내가 가서 마지막 전해야 되겠다. 우리가 이렇게 선지동산에서 배우고 익혀서 어두운 세상에 나가서 진리의 등불을 비춰야 됩니다. 그때에 뭐를 해야 되는가? 정말 하나님은 여호와시다.
아멘.
예수는 그리스도다.
아멘.
하나님이 이렇게 역사하시고 하나님은 살아계신 분이다. 이걸 가서 증거해야 되지 않느냐. 사도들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잡히자 다 예루살렘 등지고 저들은 도망갔습니다. 그런데 예수의 말씀이 기억나세요. 그래 다락방에 모여서 성령을 받고 나니까 저들은 그 다음서부터 성령에 충만하게 되어지니까 그 다음엔 예수를 그리스도라 전하기 위해서 생명을 다 던집니다. 그래서 사도들은 순교에 전부 이르죠. 베드로는 거꾸로 십자가를 졌다는 그런 소문이 들리죠. 그러니까 죽음 때문에 죽기 싫어서 도망하던 자들이 예수님 당시는 어때요? 예수님의 표적을 행하고 막 죽은 자를 살리고 칠병이요 오병이요 표적을 행해서 수많은 사람들을 먹이고 막 이렇게 하니까 야, 이 예수만 따라다니면 어떻게 된다고 그랬어요? 자정승하고 우정승할 것이다. 이렇게 누가 우정승하겠습니까? 자정승하겠습니까? 보이는 세상에서 다 예수로 인해서 높아지기를 바랬지만은 결국은 뭐예요? 예수님 십자가에 못 박히시니까 다 도망갔어요. 예, 죽음이 들어와서 다 베드로는 세 번 예수를 부인했습니다. 그러던 그들이 예수를 위해서 생명을 던지게 되어졌다. 그것이 뭐예요? 그게 복음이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 로마에 가서 기독교의 대복음을 전해가지고 저들의 모든 율법주의, 외식주의 모든 사상을 완전히 무너뜨리겠다. 그래서 이 로마서를 집필하게 되어집니다. 그러니까 엄청난 로마서다 이거예요. 인간이 어떻게 바리새인들 거룩한 척하고 자고하고 막 이 세상에 자기 잘나서 다 살아가죠. 그런 자고한 자들을 갖다가 다 말씀으로 무너뜨리는 이런 작업이 바로 로마서다. 그래서 인간이 얼만큼 처참하게 무능하고 얼만큼 불의한가, 그거를 완전히 깨달아야 뭐예요? 하나님을 그만큼 의지하는 거예요. 죄 많은 곳에 은혜가 넘치도다 그랬어요. 로마서에서. 그게 뭐예요? 내가 하나님 앞에서 어떠한 존재인가, 얼마나 무능하고 얼마나 나약하고 죽음 앞에서는 속수무책인 연약한 인간의 내 모습, 질병 앞에서 속수무책입니다. 우리는.